이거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 전통시장을 살리고자 하는 목적이 큽니다. 그래서 이번 행사에는 대명 여울빛거리 시장하고 현대시장 두 곳이 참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더 호응이 좋고요. 그리고 또 귀농귀촌은 음성, 홍성, 그리고 고창 이 세 군데서 좀 올라와 주셨어요.
귀농귀촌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느끼는 게 자기가 생산한 농산물을 팔 수 있는 판로가 없어서 걱정인데, 이런 이음줄 법인에서 직거래 장터를 갖다가 개설해 줌으로써 귀농귀촌인들이 남은 잉여 농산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
조금 뭐 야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렴하게 다양한 종류가 많아가지고 예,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게 좀 자주 형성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분기별로라도 좀 자주 좀 장터가 생겼으면 좋겠더라고요.
농가들은 멀고 또 올라오려면 경비도 많이 들고 홍보도 어렵잖아요. 자리도 또 어렵고. 근데 이거는 이런 장소와 또 경로가 있기 때문에 농민을 많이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.